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아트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교재 다 받았나요? 우리 교재를 이렇게 앞으로 뜯어서 사용하도록 해요. 오늘은 팡팡 꽃을 선물해요. 향기로워라. 어때요? 너무 예쁘죠? 꽃은 진짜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걸 보면 기분이 막 이렇게 좋아지죠. 그래서 고마운 분들께 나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꽃을 선물하기도 해요. 내가 가장 사랑하고 감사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위트쌤은 제일 먼저 생각난 사람은 부모님이고요. 그리고 남동생이에요. 가족이에요. 오늘은 가장 사랑하고 감사한 우리 부모님을 위해 꽃을 선물해요. 위트쌤과 함께 만들 것은 시들지 않는 꽃이에요. 이렇게 팡팡 싱그럽게 살아있는 듯한 꽃이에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팔레트에 물감을 짜서 준비할게요. 이게 팔레트예요. 물감은 조금씩만 사용할 거예요. 너무 많이 짜면 굳어버리니까요. 이렇게 빨간색도 짜고 노란색도 짜고 주황색도 짜고 초록초록한 초록색도 짜고 파랑파랑 파랑색도 짜고. 근데 위트쌤은 조금 더 이렇게 연한 색을 표현하고 싶어서 흰색도 모두 조금씩 짜줄게요. 또 이렇게 조금씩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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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이렇게 짜주고. 친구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붓을 준비했어요. 짠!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는 화장할 때 쓰는 아이섀도우 붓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눈에 이렇게 촉촉촉촉촉 칠하는 거예요. 혹시 본 적 있어요? 이 붓으로 활동지에 있는 배경을 칠해볼게요. 이렇게 빨간색과 흰색을 콕콕콕 찍어서 우와! 친구들! 진짜 예쁜 색이 칠해지고 있어요. 신기하다. 오! 아! 위트쌤은 노란색도 칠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다른 색을 칠할 땐 물티슈에 이렇게 꼭꼭 눌러서 닦아요. 자, 이렇게 닦았으면 노란색이랑 흰색 콕콕 찍어서 이렇게, 오, 예쁘다!
다시 다른 색을 칠할 땐 꼭꼭 물티슈에 닦고 이번에는 주황색 이렇게 콕콕콕콕콕 찍어서 이렇게 슉! 오, 오, 잘 칠해진다. 오, 초록색. 오, 색을 조금 이렇게 섞이게 할 수도 있어요. 오, 색을 섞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슉슉슉슉슉. 짠! 위트쌤은 이렇게 해봤어요. 친구들은요? 잘했어요. 위트쌤은 이렇게 활동지 옆에는 이렇게 예쁜 꽃들이 있어요. 이 꽃들도 예쁘게 칠하고 선으로 그려서 꾸며줘 볼게요. 친구들, 이 꽃에는 꽃술을 그려볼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유리용 색연필로 점과 선을 이어서 꽃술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점을 찍고 이거를 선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꽃술이 돼요. 다른 꽃에도 한번 해볼까요? 이 꽃에는 좀 더 특이하게 이렇게 많은 점을 그리고 이거를 선으로 연결시키면 짠! 그리고 이 위를 물감으로 칠해줘 볼게요. 이렇게 여기를 따라서 그리고 쭉 이렇게. 오, 부드럽게 잘 그려진다. 친구들, 우리 유리용 색연필로 그렸던 부분 위에 이렇게 물감을 칠해도 색연필이 없어지지 않아요. 오, 촉촉촉촉촉촉. 다른 것도 칠해볼까요? 이렇게. 오. 이번에는 노란 개나리를 닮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 채워볼게요. 이번에는 색을 한번 섞어서 그려볼게요. 위에 분홍색을 칠해주고 위에 노란색을 한번 칠해줘 볼게요. 오, 색이 섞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남은 동그라미에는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걸 그려봐요. 위트쌤은 이 동그라미 이렇게 칠해주고 주변에 이렇게 뭔가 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생긴 꽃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칠해줄게요. 친구들! 이 빈 공간에는 초록 잎사귀가 될 부분도 색칠해서 준비해둘게요. 짠! 위트쌤은 이렇게 해봤어요. 친구들은요? 친구들도 잘 그리고 있죠? 이제 이 꽃 그림을 잠시 옆에다 두고 이 투명한 필름지 위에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그릴 거예요. 일단 이 필름지를 이렇게 두고 친구들! 이거 다 가지고 있죠? 하트 모양 폼보드판이에요. 이 하트 모양 폼보드판을 이 투명한 필름지 위에 대고 유리용 색연필로 하트랑 테두리를 그릴게요. 이렇게 대고 하트도 그리고 자, 이렇게 딱 떼면 짠! 위트쌤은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가위로 오릴게요. 그려놓은 선에 맞춰서 가위를 싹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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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려봤어요. 친구들, 그리고 이 하트 테두리 이 안에 사랑하는 아빠 엄마의 얼굴을 그리는 거예요. 이 유리용 색연필로요. 아빠부터 그려야지. 동그란 아빠의 얼굴, 검정 머리, 아빠의 큰 귀도 그리고 이렇게 아빠의 눈, 코, 입, 팔도 그리고 어깨에서 팔, 손목에서 손을 그릴게요.
자, 그리고 엄마도 그려줄게요. 엄마는 이렇게 얼굴을 그리고 엄마 앞머리도 그리고 위트쌤 엄마는요, 이렇게 단발머리예요. 이렇게 단발머리도 그리고 이렇게 안경을 썼어요. 안경 쓴 얼굴도 그리고 코, 이렇게 레이스 옷도 그리고 어깨에서 팔, 단추도 그리고 짠! 위트쌤은 이렇게 엄마 아빠를 그려봤어요. 이제 풀로 붙일게요. 하트 옆부분에 풀을 발라서 엄마 아빠 그림을 이렇게 쫙 붙여줘요. 오! 짠! 위트쌤은 이렇게 붙여봤어요. 친구들은요? 친구들도 잘하고 있죠? 자, 이렇게 중요한 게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팡팡 이렇게 꽃을 피울 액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친구들, 빵끈을 찾아봐요. 빵끈. 짠! 이게 빵끈이에요. 친구들, 이 빵끈은 날카로우니까 이렇게 친구들한테 이렇게 장난치면 안 돼요. 그럼 이 빵끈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하트 폼보드판 뒤에 투명 테이프로 붙일게요. 투명 테이프로 안 떨어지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이 액자를 뒤집어서 이 끈들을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가위로 잘라줄게요. 친구들, 빵끈 안에는 철사가 들어있어서 가위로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어른들에게 도와달라고 하세요. 이렇게까지 했으면 아까 우리 만들어뒀던 이 엄마 아빠 그림 위에 풀을 발라요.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준 이 액자를 이 위에 붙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짠! 이제 액자가 되려면 조금 더 남았어요. 우리 이 액자를 예쁘게 꽃을 이렇게 팡팡 피워볼까요? 우리 아까 이렇게 예쁘게 꽃을 색칠해봤죠? 이 색칠한 꽃을 오려서 여기에 붙여줄게요. 가위에 입을 크게 벌려서 이렇게 깊게 크게 벌려서 꽃들을 오려줄게요. 가위를 벌렸다, 오므렸다, 벌렸다, 오므렸다. 이렇게 분홍 꽃도 이렇게 크게 가위를 넣어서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크게 크게 잘라줘 볼게요. 착착착착착착착착. 파란 꽃도 착착 이렇게 크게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싹, 쓱, 싹, 쓱, 싹. 친구들, 이 색칠한 조기를 ip사귀로 오려볼게요. 가위로 이렇게 ip사귀 모양이 되도록 큰 ip사귀 하나, 작은 ip사귀 하나, 큰 ip사귀 하나 더, 또 작은 ip사귀 하나. 이렇게 오린 꽃들을 이 액자에 꾸며줘 볼게요. 꾸밀 때는 투명 테이프를 이용하도록 해요. 붙이고 이제 우리 오려두었던 이 ip사귀를 여기 줄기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테이프로 고정하고 남은 꽃이나 ip사귀들은 이 액자 주변을 꾸며줘도 좋아요. 위트쌤은 이 풀을 이용해서 ip사귀들을 주변에 붙여줄게요.
자, 그리고 이 꽃들이 잘 보이도록 이 빵끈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꽃들이 잘 보이도록 해줄게요. 이렇게도 꺾고 이렇게도 꺾고, 와! 꽃들이 잘 보이게. 오! 이렇게 꺾어주면 우리 엄마 아빠 그림도 잘 보이죠? 짠! 선과 색의 합체! 여기 밑에 풀을 발라요 써져 있는 곳에 풀을 발라서 세우면 액자가 돼요. 이렇게 풀을 발라서 여기를 접고 이 밑도 이렇게 접고 또 여기 밑에 여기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붙여서 세우면 액자 완성! 와! 너무 예쁘다! 효리야, 진짜 예쁘지? 와, 진짜 예쁘다! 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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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이거랑 이거 중에 어느 게 진짜 꽃이게? 나는 잘 모르겠다. 둘 다 너무 예뻐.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 잘 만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만든 거 이렇게 들어보세요. 오, 모두들 정말 잘 만들었네요. 오, 진짜 어떤 게 진짜 꽃이고 어떤 게 가짜 꽃인지 모르겠어요. 다 팡팡 싱그러워 보여요.
나는 이렇게 해봤어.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죠? 감사한 마음을 내가 직접 만든 꽃으로 선물하면 마음을 보여줄 수 있어요. 안 되겠어요. 위트쌤은 빨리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선물하러 가야겠어요. 아빠, 엄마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하고 말하는 것도 잊지 않을 거예요. 친구들도 할 거죠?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